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드디어 사 단원 소수의 곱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교과서 내용 보면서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되는지 한번 쭉 훑어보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 두 명이 지금 사슴을 보고 있는데, 자, 여기 디귿의 길이가 길이의 약 일 점 육 배인 부분은 어떻게 찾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자, 눈으로 보기엔 리을 같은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구하지? 디귿 길이 일 점 육 배. 그럼 이 아래 친구가 이야기하고 있네요. 디귿의 길이가 이 점 사에 일 점 육 배를 구하려면 이 점 사 곱하기 일 점 육, 즉 이렇게 소수의 곱셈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했죠. 그래서 이번 단원에 소수의 곱셈 공부하는 거 배워볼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이걸 배우고 나면 이 점 사 곱하기 일 점 육과 같은 학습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그 다음 넘겨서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트에 가서 자, 우유가 영 점 이 리터씩 여섯 컵이 필요해. 모두 몇 리터를 사야 될까? 자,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죠. 그 다음 이 세제에 일 점 오 리터에 일 점 이 배가 들어있다. 그러니까 용량이 더 늘어났다. 이런 거 소수의 곱셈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쓰고 있는 세제가 있네요. 근데 이 그림이 조금 억지스럽긴 하네. <laughs> 실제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지? 소수의 곱셈이 상황을 좀 만들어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그림. 선물 한 개 포장하는데 리본 일 점 사 미터가 사용되는구나. 나는 세 개를 포장해야지. 그러면 총 사용한 길이가 얼마일까? 일 점 사 곱하기 삼을 하면 길이가 나오겠죠. 자, 이번에는 밀가루의 양을 구하는 건데, 자, 이 킬로그램에 영 점 육만큼이다. 자, 요거 우리 분수의 곱셈에서 이해할 때 자연수 곱하기 분수 뭐뭐의 얼마만큼이다. 이것도 우리 곱셈인 거 상황 이해하는 거 우리 공부했었지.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 곱하기 영 점 육을 해야지 나온다는 거 생각해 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 먼저 영 점 일하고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의 관계 살펴봤죠. 준비학습에서. 자, 일을 십분의 일 배하면 영 점 일, 그 다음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렇게 하는 거 공부했죠. 그 다음 제 앞에 있는 건 자연수, 소수점 찍고 첫 번째 자리는 소수 첫째 자리.
두 번째는 소수 둘째 자리, 세 번째는 소수 셋째 자리. 그 다음 소수점 밑은 어 뭐 이십칠, 삼십오 이렇게 읽지 않고 자리값만 그대로 읽는 거지. 뭐 영 점 삼오, 뭐 영 점 이오칠 이런 식으로. 알겠나요? 영 점 이백오십칠 이렇게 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수의 곱셈하고 같이 연결해서 이번 시간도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 소수의 곱셈 결과를 어떻게 어림할까요? 이번 단원 활동 내용들은 여러분이 소수의 곱셈을 손으로 막 기계적으로 풀기 전에 어, 값이 대충 얼마만큼 될지 어림해보는 활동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 소수의 곱셈과 자연수의 곱셈을 서로 비교해 볼 거예요. 소수의 곱셈은 솔직히 자연수의 곱셈을 능숙하게 하는 친구라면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소수의 곱셈을 해결할 수 있는 계산 방법은 무엇일까? 음, 제일 쉬운 방법을 그래서 선생님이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넘겨서 이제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교과서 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이라서 내용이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여러분이 일보다 작은 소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결과를 어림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계산해야 할지 이 계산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의 목표는 첫 번째로는 뭘 많이 해야 되냐면 어림하기 활동을 많이 해야 돼. 어림이야. 그러니까 정확한 계산이 아니라는 거죠. 선생님이 왜 어림이 늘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어? 이 어림을 통해서 여러분이 수에 대한 감각을 키울 수가 있어요. 값이 얼마쯤 되겠구나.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계산해보고 아, 내가 어림했던 양하고 비슷한지, 너무 차이가 많이 났다면 내가 어림할 때 뭔가 방법이 적절하지 않았던 거지. 왜 어림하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느냐면 우리가 실제로 뭐 연필이랑 종이 갖고 다니면서 소수의 곱셈을 바로 하진 않잖아요. 그쵸? 머릿속으로 아, 저 얼마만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잖아. 그치? 그 양이 얼마만큼인지를 어, 생각해야죠. 왜? 맨날 계산기 다 갖고 다니는 거 아니니까. 알겠어요? 그래야 내가 적절한 양을 구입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알겠나요? 네. 그래서 이 활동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계산 원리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계산 원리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이해해 보셔야 돼요.
이미 학원에서 먼저 공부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이거 선생님 뭐 쉬운 거를 이렇게 어렵게 해요? 그냥 세로셈으로 그냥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건 학원에서 배워온 거고, 여러분 기계랑 다를 바 없어. 그렇게 돼버리면. 그러면 이번 단원도 솔직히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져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기계처럼 세로셈만 하면. 왜냐하면 그렇게 따져보면은 이거 전부 다 계산기로 그냥 해버리면 되는 거거든. 근데 수학 공부를 하는 것은 단순히 계산만 하는 것이 목표는 아니다. 여러분이 이 원리를 이해하고 이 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수학적으로 여러 개를 생각해보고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이 수학 공부를 하는 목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물론 계산도 할 줄 알아야겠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수학 문제를 풀어가면서 아, 논리적으로 이렇게 되는구나. 이 방법도 되고 이 방법도 되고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이해해 보는 거야. 그 과정을 이해하고 나서 소수 곱하기 소수 뭐 이런 것들의 어, 계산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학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걸 정말 꼭 강조하고 싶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음, 왜 선생님이 이렇게 어렵게 가르치지? 이렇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 알겠죠? 아, 이미 학원에서 배웠던 친구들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계산 방법을 다시 한번 이해하면서 적용해 봅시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준기가 바나나 우유를 만들고 있대요. 바나나 우유를 만드는데 필요한 우유의 양을 알아봅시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준기가 바나나 우유 만들기에서 준비물 바나나 세 개. 그 다음 두 번째는 우유 계량컵 영 점 이 리터짜리 자, 여섯 컵이 필요하다. 이렇게 준비물이 있네요. 자, 그러면 우유를 어떤 걸 사야 될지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우유가 이렇게 일 리터짜리로 팔고 이백 밀리리터짜리로도 파네요. 근데 지금 묶음이야. 얘는 일 리터짜리 두 묶음이니까 얘는 이 리터 양이 되는 거죠. 얘는 이백 밀리리터짜리를 네 개 했네요. 그러니까 얘는 팔백 밀리리터의 용량이 되겠죠. 이 중에서 과연 준비물을 사려면 어떤 걸 사야 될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첫 번째 구하려고 하는 것은 바나나 우유를 만드는데 필요한 우유의 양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어림하기를 한번 해 봅시다. 자, 영 점 이 리터씩 여섯 컵을 한 것은 과연 일 리터보다 많을지 적을지 한번 어림해보고, 자, 여기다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이유까지 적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잠깐 멈춰놓고 꼭 적어보세요.
자, 이번 어림하기 꼭 해보셨나요? 선생님이 어림하기 정말 이번 단원에서 중요하다고 했어요. 여러분이 수 감각을 익히는 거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 선생님이 뒤에다 설명까지 적어보라고 했죠. 선생님이 강조하던 바로 수학적 의사소통 능력. 내가 알고 있는 수학적인 지식이나 개념이나 아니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능력이 수학적 의사소통 능력이다. 제일 수학을 잘하는 친구는 자기 혼자서 문제를 푸는 친구가 아니고 문제를 풀 줄도 알고 이 문제를 다른 사람한테 어, 설명할 수 있는 사람, 다른 친구가 잘 이해갈 수 있도록 설명하는 사람이 수학의 가장 고수라고 할 수 있어요. 알겠나요? 자, 그럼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영 점 이 리터가 있다면, 그치? 네. 선생님은 이렇게 어림할 건데, 영 점 이 리터가 있는데, 요게 다섯 컵이 되면, 그치? 다섯 컵이 합쳐지면 이게 몇 리터가 될까? 일 리터가 될 거야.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영 점 이 리터가 몇 컵이 있어요? 여섯 컵이 있으니까 얘는 일 리터보다는 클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되겠지 않을까요? 그쵸? 우리 머릿속에 딱 일 리터만 만들면 되잖아. 다섯 컵 있으면 일 리터, 영 점 이 리터가 다섯 개 있으면. 그지? 근데 한 컵이 더 많으니까 일보다 클 거다. 이렇게 어림하면 되겠죠. 두 번째 가면 준기에게 필요한 우유의 양이 얼마쯤일지 수직선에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됐죠. 자, 영 점 이씩 움직이는데 영 점 이가 한 번, 두 번, 세 번. 아이고, 왜 여기 따라, 따라오면 이게 이렇게 그어져 버리더라고. 응? 얘는 또 안 지워지네. 자, 영 점 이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있으면 일이라고 했죠. 뭐 한 번 더 가주니까 결국 수직선에 표현하면 어느 만큼 있는 걸까요? 자, 여기만큼 있게 되는 거겠죠. 일보다는 조금 더 크겠죠. 알겠나요? 좋습니다. 자, 수직선을 이용하여 어림한 결과를 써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자, 준기에게 필요한 우유의 양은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겠죠. 자, 약, 그치, 어림했으니까 말 그대로 약 일 리터입니다. 뭐 이렇게 어림해도 되죠. 일 리터나 비슷하니까, 그치? 가까운 양이니까. 또는 일 리터보다 조금 많습니다. 뭐 이렇게 어림을 해주면 아주 좋은 설명들이 되겠죠. 맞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준기에게 필요한 우유의 양을 구하는 식을 써보자는 거죠. 자, 우유의 양을 구하는 식. 자, 왜? 맨날 어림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치? 정확하게도 한번 계산해 봐야 되겠죠? 이것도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자, 똑똑한 친구들은 두 가지로 쓸 수 있을 거야. 이걸 잘 이해한 친구는. 자, 영 점 이가 여섯 컵만큼 있다. 자, 이거 덧셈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오, 굉장히 빨리 한 친구들 있겠네. 자, 어떻게 하면 돼? 말 그대로 영 점 이가 여섯 번 있다 했으니까 영 점 이를 뭐 몇 번 더하면 돼? 여섯 번 더하면 되지. 네 번 적었네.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적으면 답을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근데 덧셈식은 불편하겠지. 왜? 이거 여섯 번이나 쓰려면 힘들잖아. 그러면 간단하게 뭘로 표현하면 좋을까요? 곱셈식으로 표현하면 좋겠죠? 영 점 이가 여섯 번 있다. 그러면 곱셈식 어떻게 나타내나요? 말로 해보세요. 뭐 곱하기 뭐? 영 점 이가 몇 번 있다? 여섯 번 있다 해서 영 점 이 곱하기 육과 같은 요런 곱셈식으로 나타내 주는 게 가장 편리하겠죠. 맞아요. 자, 하지만 덧셈식으로도 쓸 줄 알아야 돼요. 선생님이 강조했죠. 이번 단원은 소수의 곱셈이라고 해서 무조건 소수의 곱셈으로만 푸는 게 아니다. 두 번째, 기계적으로 당연히 음, 구하는 게 아니다. 세로셈으로 막 학원에서 배운 것대로 무조건 하는 게 아니다. 다양한 방법들을 공부하는 것도 수학 공부라고 했어. 그지? 좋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영 점 이 곱하기 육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봅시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말 그대로 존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한 방법으로 계산하기라고 돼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 방법은 최대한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미 뭐 먼저 배워온 친구들은 세로셈으로 풀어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자, 그 세로셈은 어, 조금 나중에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마지막쯤에 연습해보자. 알겠죠? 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세로셈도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걸 좀 고민을 했어. 너네한테 세로셈의 방법을 너무 빨리 알려주면 너네가 다양한 소수의 곱셈 방법을 전혀 이해하지 않을까봐. 네. 솔직히 말하면 음, 세로셈의 방법만 정확하게 알면 어, 지금 앞으로 나오는 소수의 곱셈들은 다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 마치 분수의 곱셈에서 응? 약분하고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던 것처럼. 응? 근데 그거를 먼저 알아버리는 것은 선생님이 봤을 때 조금 조심스러운 것 같아. 그래서 다양한 방법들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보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생각한 방법으로 계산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죠. 자, 그러면 먼저 뭐 그림 같은 걸로 한번 해결해 볼까? 그림이면 이렇게 하면 돼. 말 그대로 이게 컵이야. 여기에 얼마만큼 들어있다고? 영 점 이만큼 들어있다. 그럼 이 컵을 몇 개 그리면 돼? 여섯 개 그리면 돼. 이렇게 하면 문제를 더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어. 시간이 있다면 이렇게 해결하면 되지. 다 영 점 이, 영 점 이, 영 점 이. 소수점 확실하게 찍어줄게요. 영 점 이, 영 점 이. 저 여섯 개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얘를 그림으로 했는데 값을 진짜로 구하려면 이 그림식을 뭘로 하면 돼? 덧셈식으로 표현해 주면 되지. 어, 방금 전 거 안 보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영 점 이가 여섯 번 더해져 있는 거 덧셈식 어떻게 표현하면 돼? 영 점 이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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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얘 둘이 하면 영 점 사, 얘 둘이 더하면 영 점 육, 얘 둘이 더하면 영 점 팔, 얘 둘이 더하면 일 점 영, 마지막 하나 더하니까 얼마야? 일 점 이가 답이겠구나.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는 거지. 자, 근데 왜 덧셈식으로 많이 하지 않을까? 불편하니까. 맞아. 똑같은 거 계속 더하면 불편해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수의 곱셈의 방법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도 선생님이랑 같이 해봤으니까요. 맞아요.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영 점 일의 개수를 환-, 계산해서 해보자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잘 보세요. 자, 영 점 이라는 것은 자, 이렇게 영 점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씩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 영 점 이 곱하기 육을 영 점 일 곱하기 이로 바꿨다. 요 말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자, 여기 두 개 있어야지 영 점 이잖아. 그치? 응. 그러면 여기서 영 점 일을 놔두고 이 뒤에 있는 이 곱하기 육을 먼저 하는 거지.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영 점 일이 몇 개 있다는 뜻이야? 저 여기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두 개씩 즉 몇 묶음이 있는 거야? 여섯 묶음이 있다는 거야. 맞아요. 두 개에서 여섯 묶음이 있으니까 총 열두 개가 있다.
그러면 영 점 일이 모두 열두 개 있다는 뜻은 어떻게 되는 거야? 소수점이 하나가 뒤로 와주는 거니까 답은 얼마다? 일 점 이다. 그치? 영 점 일이 열두 개 있는 거니까 영 점 일이 열두 개 있으니까 일 점 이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자, 이렇게 계산해 보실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좋아요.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은 뭘로도 계산할 수 있다. 자, 우리 배웠던 분수의 곱셈으로도 계산이 가능한 거죠. 자, 이거 거꾸로 바꾸는 거지. 자, 영 점 이. 자, 얘 바꾸려면 어떻게 돼? 소수 첫째 자리까지면 분모가 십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여기 있는 숫자 그대로 옮겨 적어주는 거니까 십분의 이 이렇게. 알겠어요? 자, 그러면 또 하나 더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자, 만약 영 점 사오 소수 둘째 자리까지네. 그럼 얘 어떻게 바꾸는 거야? 둘째 자리까지만 분모가 얼마가 돼야 돼? 백분의 여기 있는 숫자 그대로 옮겨 적어주면 돼. 백분의 사십오 이렇게. 알겠어요? 자, 그러면 영 점 이는 십분의 이 곱하기 육이죠. 자, 선생님 분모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 약분할 필요가 없다. 왜? 나중에 어차피 뭘로 바꿔야 되니까? 소수로 바꿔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는 이 곱하기 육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십분의 십이. 자, 십분의 십이 소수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한다 했어? 십이 적어놓고 분모에 있는 영의 개수만큼 소수점을 옮겨주면 되니까 답은 얼마다? 일 점 이 이렇게. 됐나요? 자, 이래서 어림한 계산 결, 결과와 계산 결과를 비교해 보세요. 자, 아까 우리 얼마라고 어림했었더라? 어, 약 일 리터 또는 일보다 조금 많다고 했지? 그러니까 일 점 이 리터가 일보다 조금 많으니까 어림했을 때 우리가 맞을 수 있겠죠. 맞아요. 네, 어림하고 실제 계산한 결과가 비슷하게 나왔죠. 자, 그러면 삼 번 계산해 봅시다가 나와 있어요. 자, 이걸 여러분이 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첫 번째는 음, 세로셈으로 하지 맙시다. 미리 배워온 사람은 이거 세로셈으로 해서 끝내버릴 거야. 자, 세로셈 방법 쓰지 말고, 자, 여기 나와 있는 요렇게 어, 그림이나 덧셈식을 이용한 걸 해보던지, 아니면 영 점 일의 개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요 식을 써가지고 계산을 해보시던지, 아니면 우리가 배웠던 이 분수의 곱셈의 방법을 이용해 보던지, 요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해봅시다. 세로셈으로 계산하는 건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이걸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매 시간마다 여러분이 세로셈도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거든. 그래서 세로셈의 방법을 알려는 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꼭 다양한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꼭 해보신 다음에 선생님 영상 보면서 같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 거 연습해보자. 자, 첫 번째 영 점 팔 더하기 오, 일 번 덧셈의 방법으로 해봐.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팔이겠지. 맞아. 얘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일 점 육이 될 거고, 여기다 또 영 점 팔 더하면 이 점 사가 되겠죠. 이 점 사, 영 점 팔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삼 점 이가 되겠죠. 삼 점 이하고 영 점 팔 더하면 얼마야? 사 점 영이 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소수점 밑에 영이 있으면 생략한다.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돼? 사가 된다. 자, 요렇게 선생님처럼 풀 수 있지. 선생님 첫 번째 푼 게 뭐야? 덧셈식의 방법으로 푼 거 보여드렸어요. 자, 다 적어본 다음에 여러분도 빈 공책이나 이런 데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이 머리로만 이해하면 나중에 못해요. 두 번째 방법은 아까 뭐였어요? 우리 영 점 일의 개수로 계산하기였지. 자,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써볼까? 영 점 팔 곱하기 오라는 것은 이렇게 한 거지. 영 점 팔은 영 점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여덟 개 있는 거야. 그 다음 얘가 이렇게 돼, 곱하기 오가 돼 있는 거지. 그럼 여기서 뭘 먼저 계산한다? 요걸 먼저 계산해. 팔, 오, 사십 이렇게. 그러면 영 점 일이 사십 개 있다. 그러면 답은 얼마가 되겠어요? 사 점 영인데 얘는 생략하니까 답은 그냥 사라고만 적어주면 되지. 자, 요거 할 줄 아는 거야. 그지? 좋아요. 자, 마찬가지로 이 번까지 해봤고, 세 번째는 뭘로 바꿀 수 있다? 분수의 곱셈으로도 할 수 있다. 세 번째 방법 해볼게요. 세 번째 방법대로 해보면 어떻게 하겠어? 영 점 팔 곱하기 오는 결국 영 점 팔은 십분의 팔 곱하기 오. 자, 약분하지 말고 분모 십을 살려놔야 돼. 그러니까 십분의 팔, 오, 사십이 되는 거야. 왜? 소수로 다시 바꾸기 위해서. 그러면 얘는 십분의 사십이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사십을 써놓고 소수점 하나만큼 앞으로 오는 거니까 답은 얘가 지워지면서 얼마가 된다? 사. 이렇게 된다. 알겠나요? 자, 두 번째 것도 여러분이 다 이 방법대로 직접 해보셔야 돼요. 똑같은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설명은 생략할게요. 시간 관계상. 알겠나요? 그러면 얘는 답이 얼마다? 사. 왜? 소수점 뒤에 있는 영은 뭐한다? 영이 무한대에 있는 거야. 생략한다. 그래서 그냥 사라고 쓴다. 영 점 삼이 곱하기 삼의 경우는 답이 얼마가 나와야 돼요? 영 점 구육이 나와야 돼요.
알겠나요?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여기다 세로셈 방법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계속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세로셈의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세로셈, 소수의 곱셈, 세로셈입니다. 이거는 그냥 첫 시간부터 연습을 그냥 꾸준히 해볼게요. 알겠죠? 자, 소수의 곱셈, 세로셈 쉽습니다. 일 번, 일 번 첫 번째는 곱셈식으로 적어주시면 돼요. 곱셈식으로 쓰기. 두 번째, 뭐의 계산 원리대로 하면 되냐면, 자, 자연수의 곱셈하고 똑같아요. 자, 자연수의 곱셈대로 계산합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 뭐냐면요, 소수점만 확실하게 찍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자연수의 곱셈을 잘하는 친구는 음, 이 소수의 곱셈 단원 너무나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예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영 점 이 곱하기 육이 있죠. 자, 그럼 얘를 세로식으로 쓸 거예요. 잘 보세요. 덧셈 뺄셈은 소수점을 맞췄지만 어, 소수의 곱셈 세로셈을 할 때는 이 자리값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대신 자리값은 그냥 이렇게 영 점 이 자, 곱하기 자, 그냥 육 이렇게 맞춰서만 써주시면 돼요. 이게 아니라는 걸 잘 봐야 돼. 영 점 이 곱하기 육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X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덧셈 할 때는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소수점을 맞춰줘야 돼. 근데 곱셈을 할 때는 맞춰주는 게 아니야. 알겠지? 자, 요거 연습해 보려고 하는 거야. 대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본 사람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뭐라 했어? 자연수의 곱셈 똑같이 해주면 돼. 자, 이, 육, 십이. 이렇게 자리 맞춰서. 이 곱하기 육, 십이잖아. 영 곱하기 육은 영 곱하기 육이니까 할 필요가 없어. 그 다음 세 번째 방법 뭐라고? 소수점만 찍으면 돼. 자, 이 곱셈의 소수점이 몇 개 있어? 한 개밖에 없어. 맞아? 여기서 소수점이 한 개 움직였지. 그러면 어디서도 한 개 움직여주는 거야? 답에서도 <clears throat> 한 개가 왼쪽으로 가주면 되는 거야. 여기 소수점이 숨겨져 있는 거야. 자연수는. <clears throat> 그러면 소수점이 한 개 움직이니까 결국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일 점 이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다, 다시 연습해 볼게요. 자, 그럼 여기 있는 거. 자, 영 점 팔 곱하기 오 선생님이 뭐라 했어? 그냥 그대로 쓴다 했어. 자, 영 점 팔 곱하기 어떻게 쓰라고 했어? 오 이렇게.
쭉 긋고. 그 다음 자연수의 곱셈한다 했지. 어떻게 하는 거야? 팔, 오, 사, 십. 오 곱하기 영은 없으니까 계산 안 하지. 자, 자리 몇 개 움직였어? 한 개. 그럼 얘도 몇 개 움직인다고? 자연수는 뒤에 숨겨져 있는 요거가 한 개 움직여서 찍어주면 돼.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가 되는 거야. 옮기고 나서 반드시 답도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요거 영 점 삼이 곱하기 삼 요렇게 써주는 거야. 알겠어? 자, 자리만 써주면 돼. 그 다음 곱셈 삼, 이, 육, 삼, 삼은 구 이렇게 되잖아. 됐어? 자, 이 경우에는 그럼 소수점 몇 개 갔어? 하나, 두 개 움직였네. 답에서도 몇 개? 하나, 두 개 옮기고 크게 찍어줘. 그럼 이 자연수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상하지. 그러니까 얘 답을 어떻게 하는 거야? 영 점 구육이라고 영을 써줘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세로셈까지 알려드렸어요. 왜냐면 이거는 계속 이번 단원 내에서 계속 공부하려고 그러는 거야. 연습하고. 그러니까 선생님 반드시 말했어요. 처음부터 세로셈 문제 방법으로 무조건 풀어버리면 절대 안 된다. 계산 방법과 원리를 이해하신 친구만 나중에 세로셈도 같이 연습하는 거예요. 오늘의 암호는 지난번이 임진왜란 때 왕이었던 선조였으니까 선조의 아들로서 어, 선조가 죽고 나서 그 다음 왕에 오르게 되는 어, 중립 외교로 유명한 광해군을 암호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